반갑습니다. 저는 무사트 이사 이근입니다. 여러분들의 교육대장. 여기 절반 이상은 이 과정을 수료하지 못할 겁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식 총 3가지. 첫째, 자기가 못한다, 힘들다, 껐다 그러면 강제 퇴교시키겠습니다. 아셨습니까? 방식 총 3개 칩니다. 아셨습니까? 무샅 특별과정 환영합니다. 동원 일어서! 정한 입수 뛰어! 야, 너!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빨리 안 나와! 빨리 안 나와! 엎드려 뻗쳐! 한국말 못해? 이동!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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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양 좌! 대가리 안 써? 좌양 좌 어떻게 해? 좌측으로 90도 회전. 좌양 좌! 새끼 좌측 이 새끼야. 앞에 있는 다리가 뒤에는 어깨로 간다. 실시! 3번 이 바지! 바지 올려! 니 엉덩이 자랑하고 싶냐? 여기 1번 누구야? 1번! 왜 1번일 것 같아? 여기 선임 교육생 알겠어? 네가 클래스 리더야 알겠어? 여러분 지금 몇 명입니까? 6명이면 충분히 IBS는 들 수 있습니다. IBS 다시부터! IBS 들기 준비! IBS 머리 올려! IBS 내려! IBS 들기 준비! IBS 머리 올려! 누가 머리에 이어하라 그랬어? 다시 고령 잘 됐습니다. 손 들어! 90도 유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그게 뛰는 거야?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졸라 빨리 뛰게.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똑바로 안 해? IBS 내려! IBS 내려! 자, 잘 들어. 지금부터 식사할 건데 한 명씩 한 명씩 배식할 거야. 첫 놈 내가 선정하겠어. 5번! 밥 처먹어. 이동! 빨리 빨리 빨리! 어디가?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밥을 버려. 패들 버려. 누가 패들 버리래?
아, 이 먹게 해주려고.
내 생명이라고 하지 않았어? 근데 왜 패들 버려? 이 총 버릴 거야? 아니요. 웃겨? 웃었어? 뭐 웃겨? 캠프 왔어? 총알 입수. Not fucking parade rest. Attention! Attention! Get in attention. Put your feet together. 4번! What you doing? 4번! 4번 놀고 있지? 4번은 팀워크가 없어. 4번은 개인주의야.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Stop being selfish, okay? Be a team player. You don't care about yourself. You're fucking weak. You're pretending like you don't understand Korean. You fucking understand everything. Start being a team player. Got it? I'll fuck you up. Not fucking parade rest. Atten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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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n attention. Put your feet together. Got it? 공기 죽일 거야? 공기 죽일 거야? 빨리 안 들어? 손 들어! 빨리 올려! 올려! 빨리 올려! 대가리에 올려! 양팔, 양손. IBS 갖다 대. 손 들어!
하나, 둘, 셋.
이제 팀워크 보이네. 이제 팀워크 보여. 그럼 빨리 바꿔. 그 상태에서 바꿔! 빨리! 그렇지! 이제 머리 좀 쓰고 있네. 그럼 잘 됐습니다. IBS 내려! 정한 입수. 뛰어! 올려! 왜 이렇게 팔 힘이 없어? 못하겠으면 포기해!
마지막 기회다. 서로 눈치 보는 거 봐. 서로 눈치 보는 거 봐. 지금부터 무샅 서바이벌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물어봤냐 이 새끼야. 살아남는 방법 그런 걸 가르치겠습니다. 자, 잘 들어. Attention! 엎드려 뻗쳐. 여기 절반 이상은 엉덩이 죽일 거야? 한번 잡을 수 있겠어요? 잡을 수 있어요? 너 풀 거잖아. 솔직히 너 풀 거잖아. 내가 잡아야 돼. 무샅 특별 서바이벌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3번 이 바지. 바지 올려! 엉덩이 자랑하고 싶냐? 지금부터 더 고통스러워질 거야. 너 양치 안 했어? 숨 쉬지 마. 냄새나. 웃겨? 5번? 웃겨? 웃었어? 뭐 웃겨? 캠프 왔어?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새끼 뭐야? 정신 차려. 포기할래? 그냥 포기해. 그냥 정신 차려. 이 모자 어디 갔어? 장비 분실했어? 모자 분실하지 마. 알겠어? 이 대가리 보호하는 장비야. 정신 차려. 뭐야 너? 정신 차려! 5번! 포기할래? Stop being selfish, okay? Be a team player. You don't care about yourself. Fucking weak. You pretend like you don't understand Korean. You fucking understand everything. Start being a team player. You got it? I'll fuck you up. 여기 1번 누구야? 1번! 왜 1번일 것 같아? 여기 선임 교육생 알겠어? 네가 클래스 리더야 알겠어? Leading해. 네 기수생들이야. 동기생들. 알지? 지시해. 잠깐만, 이 뒤에 있는 게 뭐야? 엉덩이 보이니까 아비하기도 한데. 밥을 버려. 패드를 버려. 누가 패드 버리래? 내가 생명이라고 하지 않았어? 근데 왜 패드 버려? 이 총 버릴 거야?
아, 이 먹게 해주려고.
리액션 좋아. 어, fuck 해. Fuck. 어. 나 무슨 야동 배우야? Shut up. 이 새끼 뭐야?
죄송합니다.
너 인성문제있어? 이 새끼 뭐야? 정신 차려. 포기할래? 그냥 포기해. 그럼 정신 차려. 이 모자 어디 갔어? 장비 분실했어? Fuck 해.
아!
계속해, 계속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디 있어, X야.